흔히 우리는 그 허수 당원이 많아서 이거를 시행할 수 없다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제가 실제로 그 정당 연구소나 이런 데 가서 많이 그 발표를 하다 보면 뜻은 좋아서 우리도 그렇게 하고 싶은데 허수가 많고 그 당원들이 없기 때문에 또는 전부 다 관리되고 있는 당원들이기 때문에 이 제도를 도입할 수 없다고 합니다. 근데 그거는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와 같은 그 약간의 선후 관계의 그런 문제입니다. 지역의 당원들이 없는 이유는 지역의 당원들에게 아무런 권한을 주지 않았기 때문에 당원이 없는 겁니다. 당비를 내고 정당 활동을 하면 거기에 걸맞춰서 특히 후보 선출 같은 중요한 일에는 반드시 당원의 의사가 반영이 돼야 되는데 항상 그거를 무시하고 중앙에서 낙하산을 타고 내려온다든가 중간에 이렇게 끼워 넣기를 한다든가 하니까 당원들의 역할은 그저 그 지역에 들러리를 서는 거에 불과합니다. 그러니 누가 당원이 되려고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막상 이런 제도를 도입하려고 하면 당원이 없어서 못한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제 제안은, 제가 그때 했던 제안은 만약에 그 지역의 당원이 20명밖에 없으면 그 20명에게 비밀 투표를 통해 그 지역의 후보를 결정할 권한을 주는 것입니다. 그럼 사람들이 다들 의아하겠죠. 아니, 불과 20명에게 어떻게 그런 권한을 줄 수 있냐고 하겠죠. 하지만 그 당규에 따라서 그대로 시행을 하는 겁니다. 4년 동안 당비를 내고 정당 활동을 제대로 한 정당원에게 그 권한을 부여하는 거죠. 그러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그걸 볼 거 아닙니까? 정말 20명에게 그 권한을 주네? 4년 후에 다시 공천하려고 공직 후보를 선출하려고 했을 때는 20명이 아니라 200명, 2000명의 당원이 그 지역에 모여있을 것입니다. 그걸 안 하고 있기 때문에 당원이 없어서 할 수 없다라고 말하는 거죠. 대개 독일의 거대 정당인 기민당과 사민당의 당원이 한 50만 명 정도입니다. 많을 때는 60만 명 가까이 갔다가 최근에는 독일에서도 <laughs> 인기가 떨어져서 당원이 한 40만 명대 순으로 이렇게 내려앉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50만 명의 당원이 그걸 유지하고 있는 거죠. 하지만 우리나라는 가끔 언론에서 나오는 그 거대 정당의 당원 숫자를 보면 놀라요. 200만 명 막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 200만 명 중에 제대로 해당 지역에서 정당 활동을 하고 이런 공천권을 행사하는 당원이 도대체 몇 명이나 있을까요? 전부 허수이고 이름만 걸어놨거나 가려는 그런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풀뿌리 민주주의를 시행하고 제대로 된 정당 민주주의를 살리려면 당원의 권한을 명확하게 밝히고 당원을 엄격하게 관리를 하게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20명의 당원에게 공천권을 주게 되면 사람들이 몰려올 것이고, 그러면 중앙당이 나서지 않더라도 당원들 스스로가 관리를 엄격하게 하고 누가 당비를 냈네 안 냈네 활동을 하네 안 해 다 나누어서 누가 진짜 당원인지 그리고 누가 진짜 후보가 될 만한 사람들을 다 알 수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우리의 공직 후보를 선출을 해야지 맨날 되지도 않는 여론조사하고 그 뺑뺑이 돌려서 하는 게 그게 정당한 민주주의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리고 여론조사를 통해서 공직 후보를 결정하는 거는 독일에서는 상상할 수가 없는 그런 문제입니다. 자기 정당의 후보라면 자기 정당의 당원들이 납득하고 설득이 돼서 인정하는 사람을 후보로 내세우는 거지, 왜 당원들과 아무 상관이 없는 밖에 <laughs> 여론을 가져다가 그 사람을 후보를 시키는지 당원 스스로가 이해를 할 수가 없는 것이지요. 그 여론조사에 의해서 평가를 받는 것은 본선거에서입니다. 그러니까 공직 후보의 선출은 당원들이 하고, 그렇게 선출돼서 간 후보가 국민이나 유권자들에 의해서 평가를 받고 당선이 되거나 탈락하는 것이지요. 이런 기본적인 문제가 사실은 우리의 민주주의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는 굉장히 기본적이지만 중요한 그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거대 양당이 공천을 앞두고 뭐 심사를 하네, 뭐 여론조사를 돌리네 하고 맨날 발표를 하지만 거기에 반응하거나 호응하는 당원이나 국민들이 얼마나 있습니까? 그건 그들만의 잔치일 뿐입니다. 어떤 놈이 되든지 나하고는 상관이 없어. 대부분 이런 식인 거죠. 당연히 해당 지역에서 당원들하고 의논해서 결정할 일을 왜 전화를 계속 돌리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번 총선이 끝나면 이런 것들을 선거법을 개정해서 정말 당원들에 의한 참다운 풀뿌리 민주주의가 시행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